안녕하세요. 국내농구, 남자농구, 여자농구 경기 분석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고양 오리온스 대 원주디비. 고양 오리온. 이전 경기 원정에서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육십오 대 칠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칠십육 대 칠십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십칠 승 십팔 패 성적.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는 이대성이 분전했지만 머피 할로웨이가 코로나 확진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제임스 메이스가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 밀리는 가운데 파울아웃으로 이십구 분 삼십 초에 출전 시간밖에 소화할 수 없었고 외국인 선수 없이 뛰어야 했던 시간 동안에는 골밑 수비에 많은 문제점이 나타난 상황. 또한 김강선, 조한진, 최유민을 교대로 투입했지만 팀의 아킬레스건이 되는 삼 번 포지션에 약점이 이어졌던 패배의 내용. 원주디비 이전 경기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육십구 대 팔십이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팔십팔 대 팔십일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네 경기 일 승 삼 패, 흐름 속의 시즌 십육 승 십구 패 성적. 울산 모비스 상대로는 김종규가 시즌 하이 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레나드 프리먼이 연습 도중 종아리 부상을 당하면서 네 경기 연속 외국인 선수를 한 명밖에 가동할 수 없는 것이 문제가 되었던 경기. 일 쿼터에 상대에게 삼 점 슛과 속공에 의한 손쉬운 실점을 연속 허용하면서 분위기를 완전히 빼앗겼고 조니 오브라이언트가 휴식을 위해 벤치로 들어갔을 때 높이 싸움에서 많은 문제점이 나타난 상황. 또한 허웅 강상재의 야투 효율성도 많이 떨어졌으며 정우영은 십칠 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두 팀 모두 외국인 선수를 한 명밖에 가동할 수 없는 경기다. 조니 오브라이언트가 제임스 메이스를 상대로 판정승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며 김종규가 이승현의 대항마가 되는 가운데 강상재가 힘을 낼 수 있는 오리온의 포워드 전력이라고 생각된다. 원주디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원주디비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원주디비 승. 언오버 백육십삼 점 오 언더. 안양 케이지씨 대 수원 케이티 케이지씨 인삼공사. 이전 경기 홈에서 고양 오리온 상대로 칠십팔 대 육십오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팔십일 대 팔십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이십일 승 십사 패 성적. 고양 오리온 상대로는 발 뒤꿈치가 좋지 않아서 이월 초 복귀가 예상되는 오마리 스펄맨이 결장했지만 주전 포인트가드 변준형과 복귀하는 호재가 있었고 데릴 먼로가 중요한 득점을 해내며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경기. 이 쿼터 강한 압박 수비를 통해서 경기 분위기를 가져왔고 오세근이 높이 싸움에서 힘이 되어준 상황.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일곱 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변준형과 문성곤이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승리의 내용. 수원 케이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칠십육 대 칠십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칠십 대 팔십오 패배를 기록했다. 사 연패 플러스 최근 일곱 경기 일 승 육 패, 흐름 속의 시즌 이십삼 승 십이 패 성적. 울산 모비스 상대로는 양홍석이 분전했지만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던 허훈이 발목 통증으로 육 분 삼 초 출전 시간밖에 소화하지 못했고 게리 라인이 두 경기 연속 오반칙 퇴장으로 물러나면서 사 쿼터 승부처의 마이크 마이어스가 골밑을 지켜야 했던 것이 문제가 되었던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네 개 마진으로 밀렸으며 백코트 수비에 문제가 발생했던 상황. 또한 서동철 감독이 심판의 오심 속에 판정에 항의하다 퇴장을 당하는 불운까지 겹치면서 경기 운도 따르지 않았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오마리 스펄맨의 공백이 케이디 일레븐이 버티고 있는 수원 케이티 상대로는 문제가 될 것이다. 또한 수원 케이티는 오세근의 위력을 반감시킬 수 있는 토종 빅맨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고 전성현의 저격 수비가 가능한 정성우가 있다. 수원 케이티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수원 케이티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수원 케이티 승. 언오버 백육십칠 점 오.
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